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청진리에 있는 펜션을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동해 바다를 보면서 진입하는 길입니다. 천천히 한번 둘러봅시다. 멀리 바다가 아주 잘 보입니다. 펜션 앞에 있는 등대로 가는 길입니다. 펜션에 들렸다가 등대로 방문하시면 아주 좋아요. 등대 부근에서 낚시하시는 분이 여러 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낚시하시는 분이 아주 많습니다. 바닷물도 깨끗하고 거리도 포항, 영덕에서 가까운 편입니다. 안동에서도 가깝고 울산, 부산에서도 매우 가까운 거리입니다. 바다가 정말 깨끗하고 좋아요. 등대도 이쁘게 보입니다. 파도도 적당하게 치고 오늘 정말 날씨가 좋아 보입니다. 저 멀리 펜션이 보입니다. 등대에서 바다를 향해 촬영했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 조그만한 섬들도 많이 있어요. 펜션으로 가는 길입니다. 등대에서 펜션으로 가는 길입니다. 사백일 호 사백이 호입니다. 현관문에서 바다가 보입니다. 현관문에 들어섰습니다. 왼쪽에는 욕실, 오른쪽에는 거실입니다. 바베큐장도 보이고 오른쪽에 통로로 가면은 방이 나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방입니다.
바베큐 할 장소입니다. 창문을 열고 이렇게 창문을 열면 바다가 아주 잘 보입니다. 바다가 잘 보입니다. 멀리 등대도 있고 멀리 등대가 보이죠. 멀리 등대도 보입니다. 파도도 조금 치고 사박이 왔습니다. 싱크대, 가스렌지입니다. 전기렌지입니다. 욕실입니다. 욕실에서도 바다가 아주 잘 보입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에서도 바다가 잘 보입니다. 바베큐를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창문을 열고 바깥을 보면 잔잔한 파도도 치고 파도도 치고 등대도 보입니다. 배도 몇 대 보입니다. 등대 옆에서 낚시하시는 분도 몇 분 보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욕실 이 인용입니다.
시원한 바다가 보입니다. 뒤쪽 산입니다. 주위 환경이 바다와 산이 접해져 있는 부분입니다. 옥상에서 촬영하니 정말 좋은 곳입니다. 완전히 동해안이 그림입니다. 멀리 바다까지 보입니다. 저 멀리. 현관에서 촬영해도 바다가 잘 보입니다. 싱크대입니다. 욕실입니다. 바다가 보이죠? 모든 방에서 바다가 잘 보입니다. 시원한 바다가 아주 잘 보입니다. 복층으로 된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반 계단을 올라가면 방이 하나 있습니다. 아담한 방이 하나 있습니다. 또 계단을 올라가면 싱크대도 있고 욕실도 별도로 있습니다. 여기는 바베큐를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창문이 열립니다. 파도도 이쁘게 치고 있습니다. 한 계단 더 올라가면 방이 하나 있습니다. 한 계단 더 올라가면 다른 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이쁜 방이 하나 있습니다. 현재 지하 주차장 두 군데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상가로 허가를 받아서 커피숍이나 카페 같은 걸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위치를 설명하겠습니다. 여기가 포항시, 경주시, 영덕군입니다. 대구에서 오시는 분은 대구 포항고속도로 타시고 포항 아이씨 내려서 이쪽 방향으로 오시면 되고, 안동에서 오시는 방향은 영덕으로 거쳐서 영덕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울산, 부산에서 오시는 분은 이 도로를 타시고 이렇게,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위치는 이 부분에 있습니다. 매매할 펜션 바다에서 찍은 부분입니다.
멀리 등대에서 찍어봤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일 층 이 부분이 지하 주차장입니다. 지하 주차장이고 이백일 호 올라가시는 분은 이렇게 올라가십니다. 이백일 호는 여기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삼백일 호, 삼백이 호는 뒤쪽 방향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가 관리실입니다. 관리실에 여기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고, 여기, 여기 이백삼 호는 여기에 주차하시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고, 이 부분을 상가로 용도 변경을 하셔서 커피숍 같은 걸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층까지는 이 계단으로 활용하시고 삼 층부터는 뒷계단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뒤쪽입니다. 건물 뒤쪽 주차, 여러 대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현관입니다. 여기도 현관이고 삼 층, 사 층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서 바다와 같이 펜션을 찍어 보았습니다. 현재 여러 대의 배가 있고 이 매매할 물건은 이 물건입니다. 도로는 이렇게 접해져 있습니다. 바다와 거리는 아주 가깝습니다. 지나가는 걸음에 돌담이 있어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가까운 곳에 등대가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입니다. 주소 경북 포항시 청하면 청진리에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생활 숙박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면적은 오백 제곱미터 백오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는 십 미터에 접해져 있습니다. 총동수는 한 동이며 건물 면적은 지하주차장 백 제곱미터 삼십 평, 생활 숙박시설 사백칠십오 제곱미터 백사십삼 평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삼일입니다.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붕은 서랍으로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초절전 전기 난방입니다. 온수는 전기 온수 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팔 평이 삼 실 있고 십사 평이 삼 실, 이십육 평이 일 실, 이십삼 평은 관리실이 하나 있습니다. 각 방에는 거실, 침대방, 온돌방, 스파, 바베큐 등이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입니다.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입니다. 주차는 건축물 대장상 세 대이나 주변에 여러 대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관리비는 없습니다. 특징은 바닷가 거리와 매우 가까운 거리며 우수한 조망과 낚시 및 산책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매매금액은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재 융자는 오억 칠천만 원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